안녕하세요. 캡스톤 디자인 깐부조의 조장 장도영입니다. 지금부터 딥러닝 기반 당뇨병 예측 알고리즘을 주제로 한 과제 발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다음과 같은 주제를 선정하게 된 배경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캡스톤 디자인 과제로 헬스케어 관련 기업들이 참여하게 되어 기업의 도움을 받아 과제를 선택하는 도중 현 사회의 문제가 되어지고 있는 성인병인 당뇨병의 유무를 병원에 가지 않고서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자 다음과 같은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당뇨병 예측 알고리즘의 필요성입니다. 다음에 보이시는 표는 국내 당뇨병 환자 수의 증가표를 가져온 것이며, 현재 국내 당뇨병 환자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이러한 원인으로는 운동 부족과 비만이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 심각성은 현재 30대의 7명 중 1명은 당뇨병을 앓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당뇨병 예측 알고리즘을 통하여 병원에서 검진을 받지 않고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그 위험성을 인지하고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할 필요성이 있으며, 이것을 과제 목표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당뇨병 예측 알고리즘의 기반이 되는 센서가 바로 심탄도 센서입니다. 심탄도 센서란 심장의 움직임으로 발생하는 물리적 신호를 측정하는 센서이며, 이 센서는 다른 센서들과는 다르게 몸에 붙여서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의자나 침대에 부착하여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측정이 가능한 비접촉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오른쪽 표와 같이 심장 박동의 수, 호흡의 빈도, 단위 시간당 박출하는 혈액의 양, 심장 주기의 변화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심탄도 센서의 정보와 당뇨병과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발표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의 고령자를 대상으로 당뇨병과 비당뇨병의 심박 변이도의 시계열 분석한 결과에 의하면 부교감 신경 조절에 영향이 있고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은 이러한 심박 변이도가 좋지 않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보이시는 표는 안정한 상태에서의 10,740명의 사람의 심박수를 측정한 것으로, 안정한 상태에서 심박수가 높은 사람이 당뇨일 확률이 2.35배 정도가 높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심탄도 센서를 가지고 당뇨병 예측 알고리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알고리즘을 만들기 위해서는 당뇨병 환자와 비당뇨병 환자의 심탄도 센서 기본 데이터가 다수 필요한데, 이러한 문제는 헬스케어 기업인 소프트웨어 융합연구소를 통하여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연구소는 현재 나주에 위치하여 있고 국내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심탄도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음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침대에 센서를 부착하여 병원에서 실제로 사용하여 데이터를 얻고 있었으며, 저희는 이곳에 자문을 구하여 당뇨병 환자들과 비당뇨병 환자들의 데이터베이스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화면에 보이는 모습이 자문을 통하여 받은 당뇨병 환자들과 비당뇨병 환자들의 데이터베이스이며, 9,044명의 환자들로부터 21,960가지의 심탄도 센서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센서 측정값들로만 이루어지게 저희가 사용할 데이터베이스와 양식을 통일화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데이터를 통한 신경망 학습 과정입니다. Colab 환경에서 진행을 하였으며 데이터를 불러온 후 이러한 데이터들의 상관관계를 먼저 확인하여 그 결과 나이가 당뇨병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을 먼저 확인하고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데이터들의 column을 분류하여 주고 신경망 함수를 다음과 같이 선언을 하였습니다. 신경망 함수로서는 사용되어지는 데이터에 따라 당뇨인지 아닌지에 대한 출력값이 출력되기에 적합한 sequential 함수를 사용하였으며, 또한 신경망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층으로 나누어지는데 hidden layer에는 ReLU 함수를 사용하여 간단하고 계산이 빠르게 하였으며, 출력층에는 당뇨병의 유무를 0과 1로 나누는 이진 분류 때 사용하기에 적합한 sigmoid 함수를 사용하여 신경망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신경망을 통하여 21,560가지의 데이터로 스플릿 함수를 통하여 섞은 데이터들 중 800개를 표본으로 학습을 시키는 과정을 진행하였고, 정확도와 손실값을 시각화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98%의 정확도가 나온 신경망 모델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후 저희들은 이러한 모델을 통하여 저희들의 데이터를 통해 직접 당뇨병의 예측 유무를 확인하는 과정을 가지고자 다음과 같이 의자에 센서를 부착하여 데이터를 얻고, 앞서 진행한 신경망 모델에 사용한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조건의 column들로 수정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데이터베이스에는 당뇨 여부는 모르기에 빈칸으로 두었고, 저희들이 측정한 데이터 값을 통하여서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하여 데이터들을 분류한 후 predict 함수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만든 신경망 모델을 적용한 결과 손실값과 정확도를 출력하게 되었고, 그 정확도의 값을 변수로 저장하여 출력하였습니다. 저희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측정을 한 결과 80% 정확도를 가지게 되었고, 이는 환자의 데이터를 많이 사용할수록 그 정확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이때 정확도가 50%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측정하거나 공복 상태인지 확인해 달라는 문구가 뜨게 되고, 정확도가 50%가 넘을 시 최종적으로 0과 1로 당뇨병의 유무가 나타내어지고 저희는 0으로 출력이 되어졌습니다. 저희들은 당뇨병이 아니므로 0으로 출력이 되어진 것이고, 그 결과값에 따라 1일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적신호로 빨간색 LED가 켜지게 하고, 0일 경우에는 청신호로 파란색 LED가 켜지게 하드웨어를 구성하였으며, 이때 사용한 메인보드로는 Jetson Xavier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0으로 출력이 되어 최종적으로 당뇨병이 아닌 파란색 LED가 출력되어진 결과값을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